면접 Q&A 질문 시작합니다. 신념총학생회는 어떤 일을 하는지 아시나요?
네, 저희 신념총학생회는 제주한라대학교 4개 학생자치기구 중에 가장 이제 대표적인 학생자치기구로서 한라학우분들의 교육, 복지, 문화 증진을 위해서 제일 먼저 앞장서서 힘을 쓰는 학생자치기구 중 하나로서 한라학우분들 바로 옆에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는 총학생회입니다.
신념총학생회 각국에서는 무슨 일을 하나요?
일단 각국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저희는 사무국, 복지국, 기획국, 홍보국, 정책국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사무국은 예산 집행 및 총괄을 하는 부서이고요. 복지국은 한라학우분들의 교육, 복지, 문화 증진을 위해서 제일 먼저 힘쓰는 부서입니다. 그 다음 기획국은 각종 행사 및 축제, 체육대회 관련해서 기획 및 집행을 하는 부서이고요. 홍보국은 한라학우분들이 알아야 될 여러 이제 행사, 그 다음에 복지, 문화, 이제 기타 등등 그러한 것들을 이제 홍보물로 이제 제작해서 SNS로 알리는 부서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정책국인데요. 정책국은 저희 이제 공약 이행 및 한라학우분들이 교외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제휴 혜택 및 문화 이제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발로 뛰면서 이제 저희 학생증을 보여주시면은 이제 뭐 10% 할인, 20% 할인, 뭐 하다못해 이제 뭐 음료수 서비스 이런 걸 이제 받을 수 있게 노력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신념총학생회를 하면 좋은 점이 무엇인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은 점은 이제 저희가 이제 크게 존재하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자신 있게 말씀할 수 있는 건요. 이제 대학 생활하면서 이제 많은 추억과 경험, 그리고 이제 저 같은 미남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저보다 잘생긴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오셔서 저희 함께 같이 대학생활 즐거운 추억, 경험 많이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념총학생회에서 임하는 자세는 어때야 되나요?
임하는 자세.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총학생회장에 당선된 직후에 항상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 진지한 모습, 그다음 좀 더 이제 어른인 모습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제 자신이 그러지 못하더라고요. 항상 장난기 가득하고 항상 이게 즐겁게 일하고, 저희 총학생회에 임하는 자세도 그렇습니다. 이제 할 때는 진짜 열심히 하지만 그 외에 있어서는 다 언니, 오빠, 동생, 형 그런 것처럼 가족 같은 분위기로 서로 이제 격려해주고 걱정해주면서 같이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도와주고, 그래서 크게 임하는 자세는 없지만 제일 크게 임하는 자세라 하면은 저희 신념총학생회 임원진들이 즐거운 추억, 경험 쌓고 한라학우분들의 교육, 복지, 문화 증진을 위해서 힘쓰는 것 같습니다.
면접 보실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이제 면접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 저 또한 면접을 보아서 총학생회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긴장하고 이제 걱정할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1학기 1차 면접 때는 제가 면접 도우미로서 1학기 이제 지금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은 저를 처음 봤을 때 그냥 면접 도우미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처음에 제일 가깝게 친근하게 지내고 싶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면접 들어가서는 긴장한 모습, 걱정하는 모습이었지만 그 밖에 있을 때 그 본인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면접 보러 오시는 분들도 너무 긴장하거나 떨지 마시고 자기 본인의 이제 느낌과 자기의 개성을 표현해주면은 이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합격했으니까 여러분들 열려 있습니다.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